우리 백삼 편 십 편에 있는 말씀은 이렇게 얘기해요. 모든 은택을 잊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시편 백삼 편의 시작을 먼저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라고 말씀합니다. 동일한 말씀으로 시작하고 동일한 말씀으로 또 끝내기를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라고 하는 이 시에서 무려 일곱 번이나 쓰여져 있는데, 이 말은 무릎을 꿇다, 경배하다, 축복하다라는 뜻을 지니고 있어서 대상의 좋은 점을 의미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즉 칭찬하다, 찬양하다라는 말씀으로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에, 여호와를 송축하는 것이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만 송축할 것이 아니라 성경에는 이렇게 얘기해요. 백삼 편 이십 절, 이십이 절까지 말씀 보면 이렇게 얘기해요. 능력이 있어 여호와의 말씀을 행하여 그의 말씀의 소리를 듣는 여호와의 천사들이여 여호와를 송축하라. 이십일 절 그에게 수종들며 그의 뜻을 행하는 모든 천군이여 여호와를 송축하라. 이십이 절 여호와를 지으심을 받고 그가 다스리는 모든 곳에 있는 너희여 여호와를 송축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경은 하늘의 천사들과 천군을 비롯하여 하나님의 지으심을 받고 그가 다스리시는 모든 곳에 거하는 모든 이들이 다 하나님을 송축하라라고 말합니다. 나는 지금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며 하나님을 정말 진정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나의 예배 모습은 어떠한가? 예배는, 예배는 하나님의 은택을 잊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들은 아멘을 할 줄 알아야 돼요. 메시지 성경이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하나라도 잊지 말라라고 메시지 성경은 그렇게 말씀합니다. 시편 기자는 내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하며 내 입술로 항상 주를 찬양하리다 라고 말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을 향한 마음의 고백과 함께 날마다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은택을 잊지 말라라고 했습니다. 오늘 우리들의 매일의 삶 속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한 가지 있다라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내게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께서 내게 축복하신 것을 기억하며 그 하나님을 송축하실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무엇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잊지 말고 우리 하나님을 송축하며 감사하며 영광을 돌려야 할까요? 오늘 성경이 이렇게 말합니다. 삼 절 말씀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삼 절 말씀에 보면 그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하나님께서 내 모든 죄악을 사하여 주신 것에 대하여 감사하고 송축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다윗은요, 죄의 문제로 누구도 해결할 수 없는 이 죄의 문제로 몸부림치면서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나아갔던 사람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기에 하나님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피를 흘리게 하셔서 죽으시고 피를 흘리시고 그로 인해, 그로 말미암아 우리 모두는 죄를 속량받게 해주신 그 은혜, 어떤 죄를 범하였든지 간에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회개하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죄가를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우리의 죄가를 옮기시겠다고 약속하셨으니 주님, 나를 용서해 주신 하나님 찬양합니다. 나를 지금까지 지키시고 붙잡아 주신 그 하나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같이 붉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용서하심이 없다면 우리가 어찌 이 자리에 설 수 있겠습니까? 저를 포함해서요. 하나님 용서하심이 없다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생명을 경험할 수가 있겠습니까? 주님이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죽으심으로써 모든 죄를 사하시고 깨끗하게 되심을 찬양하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이 그 은택을 잊지 말고 기억해야 할 것은 내 죄가를, 모든 죄가를 용서해 주신 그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또 한 가지는 삼 절 말씀 보면 이렇게 얘기해요. 내 모든 병을 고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내 모든 병. 모든 병이라고 한다면 우리 육체의 질병도 포함되지만 우리 영혼의 질병까지도 다 포함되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연약함도 만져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상처나고 아프고 힘든 부분까지 만져주시면서 치료해 주시기를 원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고 찬양할 수 있는, 감사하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 원합니다. 사람들은요, 되게 건강할 때 질병의 고통을 잘 모릅니다. 그러다가 아프면 그때서야 비로소 고통을 절감하게 되죠. 그리고 모든 병을 고치시는 하나님을 찾고 경험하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치유하시는 분이며 고통 가운데 자유케 해주시고 회복시켜 주신 하나님, 우리의 죄의 문제도 치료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신 하나님, 우리의 가정의 문제도 내 마음 깊은 곳에 응어리졌던 그 상처까지도 타치해 주시고 붙잡아 주시고 치유해 주시는, 모든 질병을 고쳐주신 그 하나님을 기억하시면서 나아갈 수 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말씀하면요, 생명의 파멸에서 우리를 건져주심을 기억하라고 말씀합니다. 내 생명을 파멸에서 속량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셨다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파멸은 죽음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다른 역본에 보면 무덤으로도 번역되어지기도 했습니다. 우린 지금 참 힘들고 어려운 시대에 지금 지나가고 있습니다. 사건과 사고가 하루에도 얼마나 많이 일어나는지요. 조그만 관심을 갖고 둘러보면 곳곳에 수많은 위기가 도사리고 있음을 깨닫게 되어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온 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닐 수가 없어요. 지금 시월달 올 한 해도 새해 복 많이 받으셨다라고 시작한 지가 엊그제가 같았는데 주께서 큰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사건 사고 많은 가정 속에서 우리를 보호하여 주시고 눈동자같이 지켜주시고 지켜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특별하게 우리를 세워주신 그 하나님을 찬양하시길 바랍니다. 인생의 위험에서 우리를 지켜주시며 인생의 웅덩이에서 우리를 건져내신 그 하나님을 찬양하실 수 있는, 감사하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시편 구십일 편 말씀 보십시다. 시편 구십일 편 칠 절 말씀에 의하면 이렇게 얘기해요. 천명이 내 왼쪽에서 만 명이 내 오른쪽에서 엎드러지나 이 재앙이 내게 가까이 하지 못한다겠다는 거예요. 천명이 만 명이 내 좌우에서 엎드려지고 넘어지고 실패하고 아파하고 힘드는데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이 재앙이 너에게 가까이 하지 못하겠다라고 눈동자같이 지키시겠다라고 하는 이 약속의 말씀이 바로 이런 약속의 말씀입니다. 주님, 오늘도 주님께서 나와, 나와 함께 해주셔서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내 것이라 내가 너와 항상 함께 하시겠다는 이 음성을 들으실 수 있는 복된 성도 되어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오 절 말씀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해 하신대요. 우리 모두 은택을 잊지 말아야 되는데 우리들의 삶의 현장 속에서 우리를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하게 하시는 하나님, 우리 욕심을 채워주시는 하나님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그 좋은 것으로 우리의 소원을 만족해 주신 그 하나님. 소원이 없이 살아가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돌이켜보니 그 소원들이 하나님 은혜 가운데 만족하게 되어졌다는 사실입니다. 본문을 보면 소원이 다 이루어졌다는 것이 아니라 이루어지지 않은 것도 있는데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꼭 필요한 좋은 것으로, 내게 꼭 합당한 것으로, 좋은 것으로 우리를 만족해 주시는 그 하나님을 찬송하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우리 감사할 게 많아요. 우리가 생각해보면 하나님 모든 은택을 잊지 말고 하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을 높일 수 있는 사건들이 너무 많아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난 이랬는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 좋은 곳으로 때를 따라 일마다 이렇게 저렇게 채워주신 그 하나님을 송축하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사람들은요, 너무 은혜에 익숙해져 가지고 하나님 이게 은혜였어요? 이거 당연한 거 아니에요? 우리는요, 은혜에 익숙해지지 않도록 우리 노력해야 합니다. 은혜에 익숙해지면 감사가 형식적이 되어지고 다윗처럼 마음으로 감사를 드릴 수 있는 깊은 곳에 들을 수 있는 그 감사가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감격도 사라지고요, 감동도 사라지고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신다고 하시는데, 주님 우리를 새롭게 해주시고 우리를 좋은 곳으로 채워주신 그 하나님께 감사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다윗은 자신의 인생에서 경험했던 하나님의 용서하심, 자기 인생에서 경험했던 하나님의 역사하심, 다윗의 인생의 경험, 경험 속에서 하나님께서 이런 이런 상황 속에서 나를 공급해 주시고 지켜주신 하나님, 사울의 칼날을 피하게 하시고 이런저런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마치 우리 머리카락까지 다 세신 바 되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세워주신 그 하나님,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경험하실 때마다 우리는 모든 은택을 잊지 말고 찬양할 줄 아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 원합니다. 주님의 은택을 잊지 않고 그 앞에 나가 주님을 높이고 찬양할 때 이 마지막 시대에 귀히 쓰임 받을 수 있는 복된 성도 되어지는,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주님, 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 주신 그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시고 그 은혜를 감사하게 하시고 주님을 바라볼 줄 아는 영안이 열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은혜가 우리 모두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큰 은혜 베풀어 주옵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채워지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드려진 예배를 복내려 주옵소서. 믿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